올해 교육대학 가는 사람이 대박인 이유. 이번에 교육대학 추가 합격 발표가 났죠. 그런데 어제죠. 교육대학 정원을 20% 감축한다고 합니다. 24학번은 이미 정원이 다 채워졌고 25학번부터 정원 감축이 들어갈 건데 교육대학 입학 성적 올라가는 건 확정이 된 거죠. 안 그래도 24학번이 태어났던 2005년도에 출산율이 2000년대 들어서 최저치를 기록했죠. 그래서 다른 해보다 유독 출생아 수가 가장 적은데 그러다 보니까 입학 성적이 많이 낮죠. 그런데 당장 2년 뒤에 07년생 하더라도 황금돼지 뛰다 뭐다 해가지고 그 당시 아이를 많이 낳았다 보니까 그때 출산율이 올라갔거든요. 그러면 그 세대가 대학교 갈 때는 이미 대학 입학 정원을 40만 세대에 맞게 조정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입학 성적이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죠. 24학번까지는 옛날에 90년대생이 대학 갈 때 기준으로 그때 정해진 TO에서 뽑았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 TO가 너무 남아돌아서 입학 성적이 많이 내려갔죠. 이제 그거를 바로 잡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교대 24학번 새내기들은 이제 저점 매수를 한 거죠.